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 이 세상에 제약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주시오니 곧 평안이 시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이 시리로다. 에베소서 오 장 말씀 또, 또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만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아멘.
우리가 에베소서 오 장에서 밝힌 그리스도와 교회의 비밀스런 예표, 비밀스런 예표. 자, 거기에서 우리는 합당한 교회 생활뿐만 아니라 합당한 결혼 생활도 알 수가 있습니다. 합당한 결혼 생활이 합당한 교회 생활을 또 가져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내들은 자기의 책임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고 남편들도 그들의 책임을 알 것입니다. 자, 여기서 결혼 생활과 교회 생활을 동시에 지금 다루고 있지요. 예. 결혼 생활을 교회 생활에서 분리하지 않았습니다. 어. 오히려 그 둘이 하나로, 하나인 것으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예, 결혼 생활이 사실상 교회 생활의 일부라는 것을 계시하는 겁니다. 원래 결혼 생활은 하나님이 에덴에서부터 정해준 거지요. 그런데 오늘 보세요. 불신자나 기독교인이나 어? 이혼 재혼한 것이 절반이나 돼요. 합당치 않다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서 뭐 장로가 되고 막 어, 목사가 되고 막 다 돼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신앙이 좋고 하나님 말씀대로 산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회개돼야 될 문제죠. 어. 교회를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 더럽혀, 더럽힌 겁니다. 어. 결혼 생활이 합당하게 되지 않았다는 거죠. 다른 말로 교회 생활도 합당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참 생활, 이걸 생활계시라고 합니다. 생활계시. 우리가 주님께 감사한 것은 뭐 특별한 뭐 원어를 연구하고 뭐 깊이 기도하고 그래 안 해도 누구나 알 수 있는 생활계시인데 요거 무시하고 삽니다. 요거 무시하고 살아요. 여러분, 결혼 생활에 합당하지 않은 사람은 교회 생활도 하나님 볼 때 합당치 못한 겁니다.
아멘.
합당을, 합당한 교회 생활을 통해서 우리의 결혼 생활도 또한 합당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와 교회의 비밀스러운 예표입니다. 교회가 겉으로 사람이 많이 모이니까 교회인 줄 아세요? 그 사람들이 합당한 가정생활을 하는 것이 하나님 볼 때 바른 교회란 말입니다. 떼거리 떼거리 모이는데 열 명 중에 몇 명들은 막 이상한 놈들이야, 쉽게 말해서. 이혼을 밥 먹듯이 하고 말이야. 바람을 밥 먹듯이 피우고 그러면서 교회 직분은 다 가지고 있고 오 할렐루야 해자고 말이야. 성가대 하고 있고 말이야. 어? 뭐? 어? 악기를 만지고 있고 말이야. 그래서 본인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줄 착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거 기억을 해야 돼요. 교회가 그리스도와 같은 생명과 본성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 말이 뭔가 알죠? 하나님 성령으로 거듭나시면 그렇죠? 과거는 그렇게 살았을지라도 계속 그런 범죄한 짓을 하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근데 그따위 짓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생명과 본성이 거듭남, 거듭남은 새 사람을 따르지 않고 여전히 타락한 옛 사람을 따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하나님 볼 때는 영적인 지체인 교회가 아니라는 뜻이죠. 만일 교회가 그리스도의 생명과 본성을 갖고 있지 않다면 진짜 말합니다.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배필이 아닙니다. 그가 종교적인 어떤 감투를 쓰고 있어도 여러분이 알다시피 예수님 당시에 제사장들이 하늘나라 제사장이었습니까? 예루살렘 유대 종교를 가장 잘 구성했던 핵심 멤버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 백성이었습니까? 뱀 새끼들이죠. 독사의 자식들이죠. 마귀 새끼라고 예수님이 직접 말했어요. 겉으로는 뭐였어요? 가장 고귀한 유대 종교를 갖고 있었는데 오히려 약속의 언약에 들어온 것이 어? 삭개오 같은 사람들이 가장 부정한 지적, 직업을 가졌다고 지적받았던 그런 사람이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었어요. 아브라함 자손이 뭡니까? 언약의 하나님 백성이 예, 된 거 아니요. 아담에게서 나온 것은 아담의 본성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죠? 우리가 비록 그런데 어 하나에서 둘로 나누어진 것이 아담, 아담에서 갈비대를 통해서 하와가 나온 거죠. 그런데 이것이 아담에 속한 생명과 본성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완전한 동일체가 될 수 없죠. 그리스도와 교회도 그래요. 생명과 본성이 하나, 하나의 실체가 되어야 돼요. 만일 그렇지 않다면은 그 중동에, 중동에요. 수많은 목, 목동들이 양, 어? 양 알죠? 그리고 또 이방은 개하고 교미를 해요. 어. 그러니까 같은 본성이 아니니까 생명이 안 만들어지죠. 만일에 같은 본성이면 이상하게 막, 그죠? 머리가 양이 되어 나오고 막 그럴지 몰라요. 어. 하나님이 그렇게 차단해 놓은 게 안 됐지요. 그런데 지금은 이 악마의 세계들, 이 사탄의 세계가 되니까 뭐합니까? 개하고 공개적으로 결혼식을 하고 그래. 예식장에서 개, 개 데리고, 그, 어, 개가 신랑이고, 어, 예? 신부는 또 사람이야. 참, 뭐 또 거꾸로 된 것도 있고요. 뭐 또 똑같은, 어, 웃긴 짓이죠. 어, 젠더 알죠? 젠더. 어, 남자끼리 한, 한쪽은 여자 짓하고 남, 한쪽은 남자 젠더. 어, 오바마 부인도 뭐 젠더라며. 자, 우리는 이, 이, 이 사악한 짓들, 그죠? 이 사악한 짓들, 권력을 가지면 못하는 게 없는가 봐. 그리고 다 합리화시키고 감춰버리는 거예요. 천사같이 만드는 거예요. 속지 마시라고요. 껍데기에 속지 마세요. 빤빤한 얼굴에 속지 말고, 향기 난다고 속지 말고. 어. 그런데 다 속여서 홀라당 넘어가 있잖아. 깨어서 그곳에서 나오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또 그리스도가 교회를 양육하는 줄 알아야 됩니다. 교회의 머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스도가 자기 피값으로 산 여러분과 나 교회를 소중히 품으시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오늘 말씀과 또 말씀을 대변하고 가르치는 자를 통해서 영을 공급해 주십니다. 이 돌보시는 거예요. 돌보시는 거. 우리가 생명과 본성을 가지고 태어났지만은, 거듭났지만은 여전히 우리는 성장해야 돼요. 그럼 성장하기 위해서는 끝없이 파라클레토스, 파라클레토스, 성령이 어머니처럼 우리를 먹이고 양육하고 돌보신다고 말이에요. 예. 우리는 돌봄과 공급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야 우리는 성장하는 거예요. 그런데 먹으라 하는 거는 안 먹고, 그죠? 엉뚱한 것들을 집어먹어. 엉뚱한 거 너무 많이 먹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은 몸에 다른 것들이 너무 많이 든 게 약발을 안 받더라고요. 약발을 안 받아요. 우리가요, 말씀과 은혜의 영을 하려고 하면 내 욕망에 어떤 거는 안 좋은 텔레비 연속곡도 받지 말아야 돼요. 거기 내 속에 차 있으면은 말씀 안 들어와요. 어이, 말씀의 은혜의 영이 내 속에 들어오지 못해. 거기 다 차단시켜버려갖고 약발이 안 받아. 어. 무슨 박테리아인가 뭐 거기 걸린 사람 뭐 그 죽는 거 보니까 어떤 항생제를 써도 이건 안 듣는다 그런 거예요. 평소에 항생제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몸 자체가 그걸 면역하는 것이 기능이 상실되고, 그리고 몸에 있는 균이 저항력이 생겨가지고 이제는 어떤 항생제를 써도 어, 안 죽는다는 거야. 그럼 뭐 결국은 내가 죽어야 이제 없애는 거지 뭐. 세상에 안 좋은 것들을 너무 많이 받아들여갖고, 그죠? 복음의 영이 들어갈 장소가 없어. 다 소멸시켜버려.
자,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금식을 명한 거예요. 혈기가 지배하면 금식하고, 탐욕이 지배하면, 정욕이 지배하면 금식해요. 금식하면 막 속이 시리고 막 아프죠. 그래도 영원히 사는 것이 나아요. 영원히 사는 것이. 예수님이 그랬죠. 오른손이 범죄하면 잘라버려. 오른손이 범죄하면 빼버려. 그 말이 뭡니까? 실제 잘라버리고 빼버린 거 아니야. 어. 그걸 처리하라는 것은 제약의 도구가 되지 말라는 거죠. 그러면 그 제약의 도구가 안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합니까? 무익한 에너지가 공급되지 않기 위해서는 금식을 하는 거예요. 정욕이 강한 자를 잘 먹이면 정욕이 빨딱빨딱하지. 어. 그런데 한 사십 일 구, 어, 공기 나와보세요. 정욕이 빨딱빨딱 하겠어요? 일어나지도 못할 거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꼭 금식하면요, 이 신학교 친구들이 내 숙소에 들어와요. 나를 약 올리는 거예요. 예. 나는, 나는 피곤해서 누워있는데 뭐 어떻게 들어오는지 아세요? 이 친구들이 막 떡볶이 같은 게 해가지고 내 방에 가지고 내 입에서 막 먹어 막. 그럼 내가 화가 나잖아요. 뭐 갖고 막 파리채랑 뭐 갖고 두들겨 펠락해도 내가 힘이 없어 안 되더라고요. 어. 아, 물론 하나도 먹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약을 올리는 거야. 어. 같은 신학생인데도, 예, 그런 사람들이 지금 다 어떻게 해요? 예, 뭐 아들, 딸들도 뭐 목회자가 되고 뭐 다 이렇게 이제 훌륭한 사람 됐지만 그런 적이 있었다고 말이에요. 아니, 내 기숙사 내 방까지 찾아와가지고, 어? 막 약을 올리는 거야. <laughs> 자, 우리는 성장은요, 그렇죠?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어야 되는 성숙입니다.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또 우리는 뭘 기도해야 돼요? 아, 그저 와서 예배만 드리고 앉아가고 그렇게 하면서 사회에 나가서 소금도 안 되고 빛도 안 되는 짓들 하는 거 있죠? 하나님 볼 때 합당한 교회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결혼생활. 음. 불신자의 이혼이나 믿는 자의 이혼이 같아요. 이혼율이 같아요. 법정에 가서 알아보세요. 그러니까 뭐 세상 사람과 똑같은 거지 뭐. 주님 뜻을 향해서 사는 거 아니야. 돈 보고 하고 권력 보고 하고 막 그래요. 어? 저 썩은 국회의원 놈들도 그런 놈들 한두, 한, 한두 놈이 아니야. 어떻게 국민을 대표하고 어, 입법을 형성시키는 국회의원이 될 수 있습니까? 가장 고귀한 자리인데.
하와는 아담의 옆구리에서 취한 갈빗대로 만들어졌다고, 창조되었다고 하는 성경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다시 말합니다. 이거 꼭 알아야 됩니다. 하와는 아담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아담의 생명과 본성을 받아야 되죠. 아담 거 아닙니까? 어. 그러면 여러분과 내가 예수의 피로 값주고 샀죠? 그리고 성령으로 거듭났죠? 그러면 우리의 생명과 본성은 누구 닮아야 돼? 예수님 닮아야지. 천국 백성의 생명과 속성을 가져야지요. 그러면 안 닮은 옛 것은 벗어야지요. 어, 수술하거나 잘라내거나 하나하나 처리해야 돼요. 옛 것은. 그러면은 이, 이것을 벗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어요. 속사람이 자라야 돼요. 교회가 자라야 돼요. 교회는요, 우리의 육의 그 사람을 말하는 거 아닙니다. 교회는 우리 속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예. 에베소서 오 장에서 이 속사람이 자라기 위해서 나타내는 것이 뭐냐면 양육함, 양육함, 그리고 소중히 품어서 성장시키는 것. 예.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양육은, 그죠? 생명과의 관계지만 성장하는 것은, 그죠? 예. 공급과 훈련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자, 포도나무는 처음에는 흙과 물에서 영양분을 받지요. 맨 처음에는요, 포도나무 맷집 심어놓으면은. 그런데 이제 쭉 줄기가 나고 잎이 피면은 햇빛과 비, 바람을 통해서 영양을 공급받아요. 흙과 물은, 흙과 물은 보이는 것들이죠. 어, 땅에 있는 거 빨아들이는 거. 그런데 바람과 햇빛은 동화작용이 우리 눈에는 안 보여. 어. 우리가 육신으로 자라지만은 보이지 않는 영의 햇빛을 공급받아야 되는 거예요. 영의 은혜도, 영의 진리도. 어. 그런데 이 공기도 스모그 같은 그런 거 받으면 포도나무 말라 죽죠. 어. 저, 어? 중국의 황사를 덮어도 안 되죠. 신선하고 맑은 공기, 그죠? 밝은 햇빛, 바람과 태양, 포도나무 이런 것들이 조화를, 대기 조화를 이룸으로써, 그렇죠?
튼튼하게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너무 세상 거 많이 집어넣지 마세요. 이 부패한 것도 그러면요, 내 영이 신선해질 수가 없어요. 생각이 신선해질 수 없고, 어, 엉뚱한 것들 아무리 맛있고 좋다 해도 생명을 줄 수 없고 진리가 될 수 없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들이 아니고 암덩어리 같이 종기가 되는 거예요. 그것, 그것들이. 그것들이, 어, 뭐 내 육신만 종기가 있고 염증이 있는 줄 아세요? 영적으로 얼마나 많은 줄 아세요? 예. 성경에 그런 부분들이 다 있어. 나중에 말씀드릴 테니까. 자, 그래서 하나님은 대기를 조절해 주시, 주시듯 우리의 영적인 대기를 조절해 주셔요. 너무 추우면은, 그랬죠? 태양이 따뜻하게 해주고, 너무 더우면 바람이 시원하게 해주고, 예. 그러면서도, 그죠? 또 비도 주셔서 땅의 자양분을 흡수해서 이 생명이 지금 자라게 하고 있어. 이 땅의 것을 먹고 육신이 자라지만은 태양과 그저 바람을 통해서 우리는 또 그 속에 동화작용을 통해서 열매 맺는 영혼이 자라는 거야. 여러분의 사회생활, 직장생활을 통해서는 육신의 삶을 추구하지만은 교회 생활 속에 영의 빛을 받고 말씀을 받아서요, 영혼이 자라서 결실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예. 오늘 이 하루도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랍시다. 지금 이 교회들이 말씀의 본질보다도 엉뚱한 것만 자꾸 처먹이 사가니까, 그죠? 하나님 볼 때 영, 이 교회인가 이 맘모스인가 잘 모를 정도로요, 심각한 현상이 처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지금 이 종말의 교회를 다루고 있어요. 여러분 좋은, 그죠? 예, 세마포 영광의 부활에 참여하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우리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님께 기도할 때 주님 여러분 기도를 들으시고